오늘의 피팅 스텔스 투 드라이버 리샤프팅입니다. 안녕하세요, 뚝딱골프입니다. 오늘은 스텔스 투 드라이버 리샤프팅을 해봤습니다. 어, 리샤프팅에 쓰여, 쓰여지는 샤프트는요, 드날리 블루의 육십 그램 티엑스 모델입니다. 이 제품을 쓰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이번 골퍼분은 남성 골퍼분이셨는데요. 어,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. 그러다 보니 체격도 확실히 크시고요. 근육량도 많으셨고요. 어, 그 중에서 제일 즐겨 하시는 운동이 바로 수영이셨습니다. 수영을 오래 하신 분들의 특징들이 몇 가지가 공통점으로 보여지는 것들이 있습니다. 어, 우선은 수영은 내 어깨 관절을 굉장히 많이 쓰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어깨에 대한 유연성이 매우 좋습니다. 그러다 보니 우리가 백스윙 할 때, top으로 갈 때 어깨의 유연성이 좋다 보니까 조금 더 높게 올라가지는 현상들이 많이 발생이 되고요. 그리고 수영은 어, 물을 잡아당기는 운동이라고도 하죠. 그러다 보니까 광배 근육이 매우 발달됩니다. 골프도 미는 운동이 아니라 당기는 운동이라고도 하기 때문에 스윙 스피드가 훨씬 더 빨리 나타나는 현상들이 수영을 오래 하시고 수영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. 이러한 현상들을 조금 더 우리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봤는데요. 어, 이분은 기본적으로 근육량도 많으시기 때문에 스윙 스피드가 굉장히 좋으셨고 힘도 좋으셨습니다. 하지만 그 전에 쓰고 있던 샤프트가 기본 스톡 샤프트의 오십 그램대 샤프트로 전체 중량이 매우 가벼웠습니다. 그리고 매우 낭창거리는 상태였죠. 그러다 보니 내가 top에서부터 강하게 내려올 때 처음 버트 부분부터 많이 휘게 됩니다. 그 휨 때문에 임팩 순간에 이 정타율이 많이 떨어졌고요. 그리고 이분의 스윙 중에 특징이 하나는 내가 브레이크를 걸고 멈추는 동작보다는 조금 더 지나가는 스윙의 골퍼이셨습니다. 그러다 보니 헤드가, 샤프트가 낭창 휘어짐으로써 이걸 따라오지 못하고 헤드가 열려 맞아 슬라이스가 굉장히 커지는 형태의 지금 골프를 하고 계셨는데요. 또한 스윙 궤적 또한 아웃인 궤도로서 조금 더 헤드가 열려 맞으면 더 큰 슬라이스성이 나타나는 현상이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현상을 조금 더 나한테 유리한 샤프트가 뭘까를 해서 여러 시타를 해봤고요. 그 중에 선택하게 된 제품이 드날리 블루의 육십 그램대 티엑스 모델입니다. 우선은 이분한테 좀 보완을 해드려야 될 부분들이, 내가 브레이크를 걸어서 샤프트의 탄성을 이용하는 골퍼가 아니라 내가 조금 더 나의 당기는 힘과 몸통 스윙으로서 나의 힘을 지나가는 스윙이기 때문에 나의 팔이 이만큼 왔으면 헤드 또한 이만큼 직관적으로 따라와 줄 수 있는 샤프트가 필요했습니다. 그래야 내가 몸을 돌렸을 때도 헤드도 같이 돌아오는 형태가 되어야 조금 더 정타율을 높이고 이 헤드가 열려 맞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닫혀 맞게끔 유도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. 우리는 out-in이 조금 더 있으신 골퍼이기 때문에 헤드는 열려 맞는 게 아니라 확실히 닫혀 맞아야 안쪽으로 출발해서 바깥쪽으로 빠지는 이쁜 페이드 형태의 구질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전체 강성은 강하지만 팁이라는 부분이 너무 단단해져도 안 됩니다. 팁이 너무 단단하면은 어쨌든 나의 임팩이라는 부분에서 조금이라도 헤드가 닫혀 맞게끔 조금 더 소프트한 게 유리한데, 단단하면 이 닫혀 맞는 게 안 되고 그대로 밀려서 헤드가 열려 맞게 되기 때문이지요. 지금 우리가 선택한 이 드날리 제품이요, 버트라는 부분이 강성이 매우 좋습니다. 하지만 이 중간 부분과 이 팁 부분이 벤투스 블랙에 비해서 조금 더 부드러운 형태, 즉 내가 임팩 순간에 헤드가 조금 쳐주는, 쳐주는 느낌의 아이이기 때문에 우리가 열려 맞는 것보다 조금 더 보완되는 닫혀 맞는 형태의 아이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선택을 했고요. 그리고 버트 부분이 제가 강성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위에서 백스윙을 강하게 내리기 시작했을 때 버트의 강성이 잡아주기 때문에 첫 스타트가 힘이 적어지면서 임팩 구간에서의 그 정타율이 높아집니다. 그러다 보니 내가 정타율로 인해서 거리 손실이 많이 봤던 골퍼분들은 훨씬 더 거리를 다시 되찾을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분은 등치가 좋고 힘이 매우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전체의 중량이란 것도 분명히 필요한 상태였습니다. 전체 중량이 가벼우면 나의 힘을 자꾸 세게 줬다가 살살 줬다가 내 마음대로 컨트롤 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들쑥날쑥한 스윙 스피드가 발생이 되는데요. 무게를 올림으로써 몸에 제약을 줍니다. 그럼으로써 내가 일정한 수준, 일정한 힘 이하로는 이 클럽을 이용할 수 없겠구나라는 신호를 몸한테 주는 거죠. 그래야 몸은 일정한 힘의 이상을 쓰면서 클럽 스피드가 일정해지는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육십 그램대로 무게를 전체 중량으로 한 삼백십 중반 정도로 올리면서 내가 스윙 스피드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조금 더 일정하게 좁히면서 안정적인 일정한 거리를 확보하게끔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제작을 해놨습니다. 클럽은 어떠한 제품을 쓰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그 제품을 왜 쓰냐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. 나한테 맞는 무게인지, 나한테 맞는 강성인지, 그리고 나한테 맞는 특성의 샤프트인지를 항상 체크를 해 보시고요. 나한테 유리한 클럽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야 조금 더 재밌고 즐거운 골프를 치실 수 있게 될 거니까요. 지금까지 뚝딱골프였습니다. Good!